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울산저널 기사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한국의 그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 계획, 특히 울산, 전북, 전남 상황과 또 핵심 과제들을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해상풍력 규모가 사실 엄청나죠. 울산만 해도 5.8기가와트, 전남은 8.2기가와트니까요.
맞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이 야심찬 계획들이 그럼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다들 어렵다고 말하는 그 인프라 문제, 이게 구체적으로 뭔지 좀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단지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총 5.8기가와트. 이게 어쩌면 세계 최대 규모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현재 한 14개 단지가 추진 중인 걸로 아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노르웨이 국영기업이 있죠. 에키노르의 반딧불이 프로젝트 750메가와트짜리인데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이미 장기 계약 입찰에도 성공했고, 터빈은 지멘스 가메사 걸 두산 에너빌리티 창원에 조립하고 부유체는 삼성중공업, 또 해저 케이블은 LS전선이 맡고 상당히 구체적인 그림이 나왔죠.
네, 이렇게 들으면 뭔가 착착 진행되는 것 같은데 근데 전문가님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뭔가 좀 걸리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계획 자체는 구체적인데 바로 그 지점에서 아주 핵심적인 난관이 딱 드러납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실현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뭘까요?
바로 전용 항만하고 배후단지입니다. 이게 확보가 매우 불투명한 상황이에요.
아, 항만과 배후단지요?
네, 타워, 블레이드, 또 발전기 들어가는 nacelle, 그리고 이 전체를 바다에 띄우는 그 부유체, 이런 거대 구조물들을 만들어야죠. 쌓아둬야죠. 또 바다로 옮겨야죠. 이러려면 부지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얼마나 필요한 건데요?
최소로 잡아도 한 100만 제곱미터, 축구장 한 140개 정도, 많게는 300만 제곱미터까지도 이야기가 나와요. 이런 전용 부두랑 땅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100만에서 300만 제곱미터요? 와, 진짜 상상하기 어려운 크기인데요. 근데 울산에는 그런 공간이 지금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울산항 인근에는 마땅한 부지가 거의 없어요. 그 현대중공업 야드 같은 경우는 이미 선박 수주 물량으로 꽉 차 있고요.
아, 거긴 배 만들기도 바쁘군요.
그렇죠. 온산국가산단이나 세진중공업 부지도 좀 들여다봤는데 거긴 또 LNG 관련 사업이 우선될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땅값이 너무 비싸요. 공시지가가 워낙 높아서.
그럼 다른 대안은 없었나요? 이진지구 같은 곳도 언급되던데요?
이진지구는 전체 물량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작고요. 남신항 계획도 원래 좀 기대했는데 그것도 변경됐습니다.
아, 정말 쉽지 않네요.
네, 작년 포럼에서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손진성 책임 엔지니어 토로처럼 조선 경기가 좋다 보니까 기존 조선소 야드들이 진짜 선박 건조하느라 너무 바빠요.
그래서 이 해상풍력 구조물 제작에 필요한 넓은 공간을 내주기가 어려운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딱 버티고 있는 겁니다.
하긴 최덕환 실장님도 육지가격의 단지인데 전용항만 계획이 있느냐 이렇게 날카롭게 지적하셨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결국에는 새로 대규모 매립을 하지 않고는 울산 자체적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 이게 뭐 중론입니다.
듣고 보니 정말 이 프로젝트 규모에 비해서 실제 부지 확보가 이렇게 심각한 문제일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울산만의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건 뭐 전국적인 과제라고 봐야죠. 예를 들어서 전라북도를 보면 거기도 2.46GW 규모의 서남권 해상풍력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신재생에너지 집적화 단지로 지정되고 성과도 있는데 정작 군산항에는 이 무거운 구조물들을 바로 배에 실어서 나를 수 있는 그런 전용 부두가 없어요.
네네.
그냥 물건 쌓아두는 야적장만 있는 실정이죠.
아, 야적장만 있고 부두가 없다. 그럼 운송이 안 되겠네요. 전라남도는 어떻습니까? 거긴 8.2기가와트로 계획 규모가 제일 크잖아요.
전남 신안 해상풍력은 그래도 일부는 상업 운전도 시작했고 또 목포 신항 배후단지가 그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되는 그런 성과도 있었습니다. 이건 긍정적인 부분이죠.
네, 그건 다행이네요.
하지만 여기서도 문제 없는 건 아닙니다. 세계적인 터빈 제조사죠. 베스타스. 이 회사가 목포에 공장을 지으려던 계획이 있었는데 이게 시장 규모 불확실성 때문에 잠정 보류됐어요.
아, 그래요? 왜죠?
결국 안정적인 물량 확보가 어렵다는 판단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면 생산과 운송을 뒷받침할 인프라 없이는 이런 대규모 투자가 쉽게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게 다 연결되는 거네요. 안정적인 공급망, 제조 기반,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인프라. 이 세 가지가 다 갖춰져야 하는데 인프라 부족이라는 공통된 문제에 딱 부딪히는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터빈 공장 하나를 유치하는데도 최소 4GW 이상은 시장이 받쳐줘야 하고 블레이드나 부유체까지 만들려면 뭐 6GW나 10GW 규모는 안정적으로 확보되어야 기업들이 투자를 결정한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정말 답답한 상황인데 그럼 대안으로 거론되는 곳은 아예 없습니까? 뭔가 좀 돌파구가 될 만한 곳은요?
몇 군데 가능성이 보이는 곳들이 있긴 합니다. 전남 해남의 화원산단이라고 한 10만 제곱미터 분양 계획이 있고 여기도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됐어요.
아, 화원산단.
그리고 경남 고성의 양촌 용정산단도 있죠. 여기는 SK 오션플랜트가 부유식 하부 구조물 전문 야드를 만들 계획이었는데 근데 이게 또 모 회사 재무 상황 때문에 지금 추진 동력이 좀 약화된 상태예요.
아, 거기도 좀 불투명하군요.
그렇다면 정말 판도를 바꿀 만한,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그런 잠재력을 가진 곳은 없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잠재력을 가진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남 하동의 갈사만 산업단지입니다.
갈사만요? 거긴 공사가 꽤 오래 멈춰 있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11년 넘게 공사가 중단된 상태인데 원래 계획됐던 면적 자체가 무려 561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엄청나죠?
561만 제곱미터?
만약에 이 사업이 다시 재개돼서 제대로 조성이 된다면 국내 최대 규모인 100만 평, 그러니까 330만 제곱미터 규모의 해상풍력 전용 배후단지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와, 100만 평이요. 아까 울산에서 최대 300만 제곱미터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그것보다도 더 넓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곳에다가 타워, 블레이드, nacelle, 부유체 제조시설부터 시작해서 전용 부두까지 이 모든 걸 한 곳에 쫙 모을 수만 있다면 이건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기회죠?
한국이 가진 그 뛰어난 조선해양 기술 있잖아요. 이것과 결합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거죠. 2040년에는 세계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이 80GW까지 커질 걸로 예상되는데 이 시장을 우리가 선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멈춰선 갈사만에 다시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내용들을 정리해보면요. 한국은 분명히 거대한 해상풍력 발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획도 있고요. 하지만 그 꿈을 정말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거대한 구조물들을 만들고 또 바다로 옮길 수 있는 전용 항만과 배후단지라는 물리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시급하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술이나 계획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세계적인 조선해양 강국인 한국. 이 한국이 미래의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과거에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10년 넘게 멈춰있는 하동 갈사만 프로젝트가 정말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럴 수 있다면 이 잠자는 거인을 깨우기 위해서 지금 당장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